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정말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참된 제자는 별로 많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는 것과는 다르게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한 가지의 조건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어느 순간부터 우리 마음속에 십자가의 은혜가 무감각해지고 심지어 나와 거리가 먼 것처럼 느껴지지는 않으신가요? 무겁고 답답하고 거추장스러워 버려두었던 나의 십자가를 다시 지고 살아갈 때 우리는 우리 인생의 진정한 의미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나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가는 것이 나의 삶에 후회하지 않을 목표이며 끝까지 이루어갈 목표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은혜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것에서 멈추지 마십시오. 나의 십자가를 발견하고 든든히 지고 살아가는 제자가 되십시오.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십자가의 길로 초청하십니다. 예수님과 함께 걷지 않으시겠습니까?